안녕하십니까. 이종혁입니다. 몇 시냐 지금?
세 시, 에이엠 세 시 공삼 시 넘었어.
네 시입니다 지금. 저는 지금 박동재가 하루를 구하고 철근에 손이 뚫리는 장면을 찍기 위해서 지금 특수 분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뭐, 키스씬에 대한 비화라 그러나요? 그게 뭐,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키고 뭐, 그랬다고 할 수 있는데, 뭐, 일단 뭐, 뭐 어찌됐든 뭐, 좋은 거 같습니다. 좋은, 좋은 거죠? 어, 리플 된 거 못 봤는데? 어디서 봐야 돼요? 아, 그렇구나. 나 동영상은 그냥 동영상만 나오는 건 줄 알았어. 그냥 그만 보고 끝인 줄 알았는데. <clears throat> 예, 뭐라고요? 아니, 뭐, 유부남인지 모르셨던 거는, 일단 여러분들이 저한테 별로 관심이 없어서 그런 거고요. 이제부터 관심이 가신 분들은 유부남인 거 이제 아셨잖아요. 그러니까, 상처 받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뭐, 제가 뭐 결혼해서 죄송하다고 할 것까지는 없지 않습니까? 상처 너무 받지 마시고, 살다 보면 다 결혼도 하고 뭐, 다 그러는 거니까. 어, 박동재, 또 이종혁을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뭐, 유부남이라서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제가 사랑을 제일 많이 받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건희가 많이 받지 않나?
아, 이게 두 번이나.
아, 그래서 그런 거예요?
거의 세 번 한 거 아니야?
아, 그리고 건희 나보다 더한 거 아니야? 하여튼 뭐, 하여튼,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또 이렇게 이, 이 새벽에 되게 오늘 정말 바람 많이 불고 뭐 보셨겠지만 되게 춥고 그런데 또 이렇게까지 또 찾아오셔서 인터뷰도 따가시고 그런, 그럴 만큼 여러분들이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가 뭐 여러분들 사랑을 받는 가장 큰 이유는 어, 미소? 죄송합니다. 지금 새벽이라 졸려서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있다.
뭘 좋아.
살짝 부은 듯한 눈. 요즘에 뭐 비도 그랬잖아요. 요즘에는 약간 이런 눈이 좀, 네? 사랑을 많이 받고 그러지 않습니까? 쌍꺼풀이 저는 없고 속쌍꺼풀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이렇게 살짝 살짝 있는데 저는 뭐 그래서 아침에 잠 잘 못 자거나 좀 많이 자거나 그러면 눈이 좀 잘 붓는 편이에요. 그래서 되게 신경이 많이 쓰이고 막 그랬는데 요즘에 뭐 워낙 잠을 잘 못 자다 보니까 별로 얼굴이 이렇게 붓게 나온 적이 <laughs> 별로 없는 것 같아서 좀 가끔 있긴 있었는데 <coughs> 많이는 없었던 것 같아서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 멋있죠? 멋있네. <laughs> 내가 여리고 로맨틱한 남자라고 생각할 때요? 없는 것 같은데? 별로 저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글쎄, 별로 난 로맨틱한 것 같지가 않아요. 강한 것 같지도 않고 그냥 그냥 뭐 그게 무뚝뚝하기도 하고 뭐 털털하기도 하고 사람 만나서 이렇게 유쾌한 얘기하는 것도 좋아하고 그런 성격이라 되게 좀 둥글둥글하고 그런 성격이라서.
야, 움직여!
이 건이가 자기가 못하는 액션을 내가 이렇게 하니까 좀 부러워서 그런 거죠. 참.
엔지, 엔지티비 바로 나온다. 오, 백 퍼센트야. 나도 나왔어.
아, 이미지. 이미지. 아, 이미지. 이상한 이미지.
이렇게 뭐 자빠질 때도 있고 좀.
본 걸로 해줄게요.
그때 그 액션은 어떻게 된 거예요?
어?
그때 그 액션은 어떻게 된 거예요?
이게, 이게 인간미야, 인간미.
맞아.
인간이랑 다 똑같아.
그렇잖아, 어? 인간미 있고, 그죠?
아니,
사람이 너무 딱, 딱 너무 똑바로 하면 안 돼. 다가오질 못해.
이 드라마가 그래도 제일 멜로적인 부분이 좀 많이 차지하는 것 같아요. 울기도 하고 막 그런 씬들이 있어서. 저 연극할 때 십구 그리고 팔십이라고 팔십 세 노파를 사랑하는 열아홉 살의 젊은 청년 역도 했습니다. 그럼 뭐 많이 도움이 됐고요. 그런 거 하면서 뭐 다른 멜로를 하게 되면 뭐 또 할 수도 있겠죠. 근데 많은 부, 많은 분들이 보시면 멜로, 그러니까 이번 드라마를 많이 보신 분들은 이종혁이라는 배우가 좀 멜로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시겠지만, 뭐 그 전에 못 보신 분들은 어, 저 사람이 멜로해? 이럴 수도 있, 있, 있겠다. 네. 그러겠는데요? 그걸 뭐 그걸 질문이라고 하는 거야? <laughs> 그게 멜로가 됐든 뭐 누아르가 됐든 코믹이 됐든 다 가리지 않고 열심히 할 생각으로 있습니다. 코믹은 뭐 연극할 때도 많이 해봤고요. 그리고 뭐 지금 뭐, <clears throat> 뭐 저가 이렇게 살아오는 게 거의 코믹이니까. 아, 죽음의 대사가 있죠. 난 그럴만하니까. 난,
표정을 딱 하려고 하면서.
난 그럴만하니까. 죽는 줄 알았어요.
아니, 그거야. 굉장히 자신감 있으시네요.
네, 자신감 있는 동재를 표현하는 대사. 난 그럴만하니까.
그 수술 성공할 자신이 있어요?
자신이 없었으면 시작하지도 않았어요.
꽤나 자신만만하시네요?
난 그럴만하니까. 뭘 그런다는 거야, 동재가? 어, 하여튼 그렇대요. 난 그럴만하니까. 지금 새벽에 제가 지금 비몽사몽 잠깐 차 안에서 잠깐 졸다 나와가지고 다음 씬 준비하느라고, 이거 뚫리는 씬 준비하느라고 잠깐, 잠깐 잤습니다. 그래서 지금 비몽사몽간에 인터뷰해가지고 저 무슨 말 했는지 막 잘 기억이 잘 안 나요. 네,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제 머리를 씻어주세요.
어? 아니, 요조자를 기억해, 그럼? 맞지? 이렇게, 그렇게 할 수 있지? 본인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갈 수 있을 것 같아. 나 무조건 갈 수 있어. 너 치워주세요. 아, 치워주고.
물약 뿌리고 있어. 어? 물약 뿌리고 있어. 아, 만들어.
오빠 손 잠깐 들어봐요.
우리 안녕하세요하느님 팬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날씨가 춥습니다. 안녕히 주무십시오.